<laughs> 열어. 앉아. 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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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우, 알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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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죠. 어. <laughs> 아이고, 아구, 아구, 아구. 왜 깔때기 쓰고 있어? 어제 쓰고 있었는데. 너 뭐 했어?
저기 설명 줬었는데 애기 수술 부위 있잖아.
응. 어, 어.
저기를 핥게 되면은 이제 염증이 생기거나 수술 시술 부위가 이제 열개라고 이제 열릴 수가 있대.
맞네, 맞네.
그래서 넥카라를 쓰고 있는 거야. 계속 핥으면 안 되니까.
<laughs> 알았어. 어, 진정해. 진정해. 옳지. 진정해. Calm down. Calm down.
오, 좀 순해 이제.
오. 오, 오, 순해.
어, 뭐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문 열어? 저 잠깐만요. <laughs> 진정해.
또 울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어제보다 힘이 세졌다, 야니.
여기 미끄러진다.
넌 미끄러워. 에휴, 귀여워. 나 입냄새 나, 새근아.
엄청나.
심각해. 아, 없네, 쟤.
새근아, 새근, 새근아. 내 이름은 태연이야. 어?
귀여워. 야, 이 진짜 너 진짜 빠르다, 회복.
새근아, 새근아, 오! 새근이 좀 보세요.
회복 진짜 빨라.
새근이 좀 보세요. 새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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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와.
아니, 여기 미끄러워. 할 수 있어?
새근아, 일로 와. 새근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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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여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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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근이.
웬일이야? 뒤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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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진짜 이게 카페트가 안 미끄러우니까 여기도 그 긴 거 달아야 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파? <laughs> 앉아, 앉아.
살만한가 봐, 새근이 이제.
새로 누우실게요. <laughs>